문식이, 이문식. 문식이는 독기라고 써놔서 독기. 그 도끼가 아니지? 독기. 이 뭐야, 뭐.
그게 일지매 때 그때 그 역할 자체가 신체적으로 어떤 좀 변화를 줘서 다른 캐릭터를 만들고 싶다. 예를 들면 뭐 이빨이 하나 없다든가 아니면 뭐 삭발을 한다든가. 그래서 말을 하면서 말에 얼령이 있어요. 말에 얼령이 있어서 이빨 하나 뽑으면 어떻게 되지?
야, 이런 생각 어떻게 하지?
그래서 피디님이랑 아이 그러지 마세요. 이 작품 끝나고 이제 끝날 거 아닌데. 근데 그때 치과 의사 생각이 나는 거야. 전화했지. 이빨 생니 하나 뽑으면 어떻게 되는 거니까 아 괜찮아 임플란트 좋은 게 나와요 요즘. 그래서 그래? 그래도 그 다음날 가가지고 이빨을 뽑고 방송을 들어갔지.
생니를 그냥 발치한 거야.
대단하다.
어디 어떤 일을?
앞니시겠지.
그랬는데 그쪽에서 기겁을 한 거지. 그래서 그때 그 드라마에서 원래 사회에서 죽는 거였는데 16부까지 살아가지고
이 하나 뽑아서 16회 연장하고 그러는 거면 영철이 형은 지금 완전 다 임플란트야.
작년에
아는 형님은 다 가짜이야, 가짜이. 그래서 아는 형님 지금까지 하는 거야.
아니 근데 그때 특수분장이나 이런 걸로 충분히 좀 이렇게 할 수 있지 않나?
김 끼거나.
그러면 이게 이빨이 그 빠진 상태에서 발음하는 거하고 김으로 붙여놓은 거하고 좀 많이 달라.
새는 소리가.
약간 새는 소리가 나지. 그만큼 문식이는 그 절실함이 달랐던 거야.
대단하다.
절실함?
절실함.
그렇지. 내가 그래서 너희들은 그렇게 진정성을 강조하잖아.
근데 어쨌든
진짜로 해야 된다.
하나 빼 그럼 이빨.
어?
하나 빼고 나와.
갑자기 형도 요즘 번아웃 자주 와서 6개는 날려야 돼 이.
진정성을 좀 보여줘.
야, 되게 웃기겠다. 여기 하나 빼면. 호동이.
근데 어쨌든 그런 것은 나 배우는 그런 꺼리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많이 만족을 하니까 살을 찌우고 삭발을 하고.
대단하다.
그러면 갑자기 그 배역 보면은 뭐 20kg 찌었다가 뭐 이렇게 감량한다고 그러잖아. 그 돼? 실제로?
실제로 그게 공필두라는 영화를 찍다가 그 플라이데이라는 영화를 넘어가면서부터 살을 14kg, 12kg 찌워놓은 상태에서 그 플라이데이는 가면서 몸을 단련해가 살을 빼는 거기 때문에 촬영 도중에서 계속 빼나가야 돼. 그러니까 살을 뺄 때까지 기다려주는 게 아니라. 그게 힘든 거지. 그래서 그 초밥 같은 거 사가지고 밥 빼고 회만 먹고 어차피 어쨌든 스태미나는 있어야 되니까. 그러면서 촬영을 했고. 근데 이게 빼는 거하고 그 찌우는 거하고 뭐가 힘드냐고 물어보면 난 찌우는 게 더 힘들어.
아, 그래?
밤마다 이 맥주와 치킨과 케이크를 먹어도 되는 거지. 살이 올라오고 있지. 야, 영화를 명분 생기지 얼마나 좋아. 근데 5kg가 넘어가면서부터 이상 신호가 감지가 되는 거지, 몸에서.
그렇지.
왜냐면 이제 관절대 무리가 좀 오기 시작하니까.
그렇지.
건강에도 안 좋지. 갑자기 정량을 하면.
난 감량이 너무 힘들던데.
근데 감량은 근데 안 먹으면 되거든.
그게 힘들지 않아?
감량이 훨씬 쉽지.
어차피 왜 5kg, 10kg 정도면 호동이 형 한 끼만 안 먹으면 5kg는 쑥 빠지니까.
우리는 이해가 안 돼, 5kg 정도는.
신동이도 그래. 한 끼 안 먹으면 그냥 쑥 빠져.
자.